자, 오늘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도쿄 부동산 시장입니다. 글로벌PMC 김용남 대표님의 한국경제신문 칼럼을 바탕으로 지금 왜 수많은 투자자들이 도쿄를 주목하고 있는지 그 역설적인 상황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숫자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최근에 도쿄에서 발표된 이 수치 하나가 지금 전 세계 시장 전문가와 투자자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도쿄 중심 이십삼 구에 사는 평균적인 가정이 월급 받아서 쓸 수 있는 돈의 삼십사 퍼센트를 월세로 내게 됐다는 뜻입니다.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고요. 그동안 안정적이라고 여겨졌던 도쿄가 드디어 뉴욕이나 런던 같은 고비용 도시의 문턱을 넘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자, 그럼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런 순서로 이야기 나눠볼게요. 먼저 이 경고등이 왜 켜졌는지부터 보고요. 이게 전 세계적으로는 어떤 의미인지, 또 도쿄 시장만의 비밀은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발견되는 투자 기회와 핵심 전략, 마지막으로 현명한 투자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그럼 도대체 왜 지금 이 시점에 도쿄의 임대 시장에 이런 빨간불이 켜진 걸까요?
한마디로 이건 퍼펙트 스톰 같은 상황인데요. 코로나 이후에 사람들이 다시 도심으로 몰리고 특히 맞벌이 부부들은 출퇴근 때문에 월세를 선호하게 됐죠. 근데 문제는 신축 아파트 분양가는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뛰었는데 임대료는 그보다 훨씬 적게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아, 집 사는 건 무리다 싶은 사람들이 전부 임대시장으로 몰리면서 수요가 폭발하고 결국 임대료가 오르는 악순환이 시작된 거죠.
근데 말이죠. 이 삼십사 퍼센트라는 숫자가 도쿄 기준으로는 굉장히 높은 거지만 이걸 전 세계 다른 도시들과 비교해보면 이야기가 또 달라집니다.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소득으로 집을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보여주는 지표를 보면요. 홍콩이나 시드니 같은 곳은 와, 이건 뭐 도쿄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심각한 수준입니다.
미국만 봐도 임차 가구의 절반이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월세로 내고 있고 심지어 오십 퍼센트 이상 내는 가구도 천이백만이나 됩니다. 유럽이나 중동은 더해요. 런던이나 바르셀로나나 월세가 소득의 칠십 퍼센트를 넘어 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경우도 있다니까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도쿄의 역설이 드러나는 겁니다. 분명 경고등이 켜졌는데 다른 나라들의 이 엄청난 위기에 비하면 오히려 안정적으로 보인다는 거죠. 도대체 비결이 뭘까요?
그 비밀은 바로 흔히 도쿄 모델이라고 불리는 아주 독특한 시스템에 숨어 있습니다.
이 도쿄 모델이라는 게 뭐냐면요. 간단히 말해서 아무리 수요가 많아도 공급이 그걸 계속 따라갈 수 있게 만들어서 집값이 미친 듯이 오르는 걸 막아온 그런 도쿄만의 도시 계획이랑 주택시장 시스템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면 크게 세 가지 덕분이에요. 첫째, 용도 지역제가 아주 유연해서 주거용, 상업용 건물을 자유롭게 지을 수 있게 해 공급을 늘렸고요. 둘째, 낡은 건물은 빨리 부수고 새로 짓도록 유도하는 제도가 있어서 재건축이 굉장히 빨라요.
마지막으로 이게 좀 재밌는데 일본은 지진 때문에 내진 설계를 계속 보강해야 하잖아요. 이게 역설적으로 낡은 건물을 더 빨리 재건축하게 만들어서 새집 공급을 촉진하는 효과를 낸 거죠. 이 세 가지가 맞물려서 그동안은 공급이 수요를 잘 따라왔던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삼십사 퍼센트라는 숫자는 이 단단했던 균형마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인 거고 바로 여기서 투자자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네, 이렇게 임대료는 오르는데 시장 자체는 오랫동안 안정성을 유지해왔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서 투자자들한테는 아주 흥미로우면서도 좀 복잡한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일본 시장을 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이 변화의 시점이 아주 특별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 지금 도쿄가 매력적이냐? 일단 전문직 중심의 임대 수요가 아주 탄탄하고요. 임대 수익률도 연 삼 점 이 퍼센트에서 사 점 이 퍼센트 정도로 꽤 괜찮습니다. 게다가 요즘 엔저 현상의 저금리까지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선 조건이 너무 좋죠. 다른 글로벌 대도시들에 비하면 가격도 아직 합리적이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게 합쳐져서 포트폴리오를 좀 다각화하고 싶은 투자자들에게 도쿄가 정말 매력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김용남 대표의 분석은 한 걸음 더 나아가는데요. 이 시장에 뛰어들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서 아주 구체적인 핵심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 타겟이 뭐냐? 바로 소형 아파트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원룸이나 주방이 분리된 일 케이, 여기에 작은 식사 공간이 더해진 일 디케이 같은 집들이요. 왜냐하면 바로 이런 집들이 가장 수요가 탄탄하고 꾸준한 임차인들을 직접 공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도쿄에 계속 늘어나는 젊은 직장인들, 맞벌이 부부들, 이 사람들이 바로 이런 소형 아파트의 주 고객층이거든요. 수요가 끊이질 않으니까 공실 위험이 낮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죠. 무엇보다 해외 개인 투자자가 접근하기에도 부담이 덜하고요.
투자 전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네요. 아예 도심 한복판에서 높은 임대료를 받으면서 안정성을 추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주변 준도심 지역으로 눈을 돌려서 조금 더 높은 수익률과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기회는 분명히 있는데 아주 정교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분석은요, 한국경제신문에 실린 글로벌 PMC 김용남 대표님의 칼럼을 바탕으로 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분석을 해주신 김용남 대표님께서도 지금 시장을 그저 장밋빛으로만 봐서는 절대 안 된다고 힘주어 말씀하십니다.
단순한 낙관이 아니라 철저한 선별과 정밀한 설계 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김용남 대표님이 전하는 핵심 메시지예요. 지금 도쿄 시장에서 성공하려면 신중한 전략, 그리고 전문가의 실행 능력이 필수라는 거죠.
결국 현명한 투자는 믿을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 시작하는 데서 출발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기회 요인은 분명해요. 안정적인 임대 수입, 아직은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엔저 효과까지. 하지만 리스크도 있죠. 임대료가 너무 오르면 세입자 부담이 커지고 이게 나중에 정부 규제로 이어지거나 특정 지역에서는 공실이 늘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기회와 리스크가 공존하는 시장이 바로 지금의 도쿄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전략을 세우시겠습니까? 삼, 사 퍼센트라는 숫자는 그냥 경고 신호가 아닙니다. 시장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거대한 신호탄이죠. 그리고 준비된 투자자에게는 바로 이 지점에서 진짜 기회가 시작되는 법입니다.